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해줘 지산입니다.
그래도 지산입니다.
지산입니다. <laughs> 오랜만에 지산 소식으로 돌아왔는데, 지산 하면 사람들이 덕은은 어때요? 덕은 갖고 싶어요. 이런 얘기 항상 우리 많이 들었었는데, 덕은지구에 또 이제 지식산업센터가 또 이번에 6, 7블럭이 들어오죠.
물어봤죠. 항상.
덕은지구 얘기 먼저 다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봄에 이제 IS 동서 자리 8, 9, 10블럭.
네.
그동안 분양가가 많은 변화가.
요즘 분양가가 너무 높아져가지고 사실 저희도 권하기가 수익률 계산했을 때 안 나오잖아요, 자꾸.
<laughs> 맞아요. 예, 잘 안 나와요. 그래도 덕은은 입지적으로 소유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해서 저희가 오늘 또 이렇게 준비를 했잖아요.
네, 덕은은 저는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덕은 다 많이 아실 건데 그래도 한번 다시 얘기를 해보면 이제 마곡의 맞은편이고 상암 DMC의 바로 옆이잖아요. 업무지구를 가까이 끼고 있고 덕은이라는 동네 자체가 이제 신도시인데 어설픈 신도시가 아니고 정말 웬만한 서울보다 나은 이제 그 지역.
한강을 또 한강뷰가 나온
예. 덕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사실 물량이 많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 그 이전에 리버워크도 있었고, GL 메트로, 그다음에 덕은 8, 90블럭도 이제 했었죠.
GL 메트로. 작년에 조금 향동이랑 맞물리면서 현장들이 연달아서 이어지니까 그렇게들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사실 네, 정말 지도로 제대로 보시면 굉장히 딱 한정되어 있는 굉장히 희소한 입지입니다.
네. 저는 물량이 많다고 생각 안 하거든요. 예. 네. 네. 그리고 끝이에요. 이제 이것도 끝인데 이게 막 벌판에 신도시에 새로 짓는 거하고 완전히 업무지구가 있는 곳에서 이제 그거보다 더 금액이 더 저렴하게 이제 들어오는 개념이기 때문에.
아파트 단지도 뒤쪽으로 또 이제 입주도 시작했고
네, 이제 입주도 시작했고요. 디에트로나 8, 90블럭이 한 1300대 정도였어요. 물론 층이나 한강이 나오고 안 나오고 차이가 있었지만 사실 그 오산의 그 섹션 오피스랑 사실 금액이 거의 비슷했죠.
1200, 1250. 네, 맞아요.
근데 이번에도 한 1400대 바로 옆에 이제 똑같이 IS 동서에서 이제 짓는데 지금도 차이가 있지만 그래도 저는 그 사이에 다른 지금 오피스텔이나 아니면은 다른 지산들이랑 비교했을 때 저는 금액대는 괜찮다고.
한 200만 원 정도 분양가가, 예. 영등포나 비교할 만한 곳이랑 해보면 굉장히 3천만 원대가 이미 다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예, 영등포 쪽도 그렇고 사실은 그리고 영등포는 개인이 가질 수 있는 라인도 아니고요.
네, 맞아요. 예.
예, 이제 마곡 같은 경우에 완성형의 자족 도시지만 이제 거기 바로 옆에 가양역, 인천 향교 있는 그쪽에 CJ 부지 있잖아요.
네.
근데 이번에 이제 현대하고 이제 해서 개발한다고 하던데 내년.
네. 예, 근데 내년이 될 것 같은데요. 아마 2023년 스타트를 좀 멋지게 끊어주지 않을까, CJ 부지가 그렇게 기대하고 있는 현장인데 그쪽도 분양가가 3천만 원 훌쩍 넘어가.
네. 3천만 원대.
<laughs> 예, 이렇게 진행되는데 저희 지금 오늘 말씀드릴 6, 7블럭 덕은 이제 정확한 명칭 자체가 좀 길고 어려워요.
네. 네.
덕은 DMC IS 비즈.
우리가 덕은 DMC IS 비즈타워 한강. 요렇게 되는데 이곳이 그냥 67블럭이라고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지도상으로 이제 아주 가깝습니다.
굉장히 가까운 거리예요.
덕은하고요. 특히 이번에 그 CJ 부지가 들어오는 데는 이제 가양역 쪽인데 바로 이렇게 맞은편 종이를 딱 접었을 때 한강을 이제 두고서 딱 이렇게 바로 맞은편에 있는 데다가 가양대교만 건너면 바로 있어요.
그쵸. 네. 네.
그래서 예.
그렇게 인접한 곳인데 분양가가 그래도 아직까지는 차이가 많은 편이라서 기대를 할 수가 있는.
네, 많은 편이고. 강남 가까이 있으면 아무래도 그 강남의 효과를 또 누릴 수 있잖아요.
그럼요.
근데 그런 것처럼 저는 마곡은 거의 지금 사무실에서는 거의 탑이라고 보는데 어떻게 보면 강을 건너야 되기 때문에 좀 위치적으로는 다르다고 느끼실 수 있지만 실제로 와보시면 이게 굉장히 가까이 유기적인 부분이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동의하실 것 같고요.
어. 음,
반사적으로 이 CJ 부지가 바로 맞은편에 있는데 걔가 이제 3천이라 하더라도 이미 이제 마곡에서 그 르웨스트 그 생수 거기에 웍스라고 오피스도 있었어요.
음, 생수. 네, 맞아요.
근데 거기도 2천만 원대에 이미 완판이 또 된 또 사례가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좀 편안한 쿠션이 있지 않을까 이제 생각합니다.
음, 맞아요. 그리고 덕은 뭐 더 이상 계속 마냥 개발하고 하는 그 부지가 없어요.
끝났죠. 예.
기회를 놓치신 분들, 그리고 사실 이렇게 개인보다는 법인 대표님들이나 이렇게 호실을 좀 평형을 크게 크게 가져가시는 분을 선호하시잖아요.
네.
덕은 지역 쪽 IS 동서 쪽에서.
네, 그렇죠. 네.
그렇게 좀 진행하실 분들은 놓치시면 요번에는 덕은 거가 마지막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하나 정도는 더 남아 있어요. 근데 걔 같은 경우에는 또 분양가가 많이 오를 거가 확실하고 그것도 나갈 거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 지금이 어떻게 보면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맞아요. 그리고 기존에 분양한 것들이 또 지금처럼 조금 경기가 안 좋은 상황에서도 전매 문의나 이런 거 계속 잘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까지도 얼마든지 덕은은 아직까지 기회가 있다.
네, 네.
이렇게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지금 약간 경기나 이제 이런 것들이 둔화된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이전에 저희가 막 10평, 20평 이런 식으로 분양을 받으신 게 아니고 저희가 의향서 자체를 8, 90블럭에 200평, 100평 이하로는 아예 의향서를 받지를 않았어요.
전혀 100평, 200평. 맞아요.
왜냐면 어차피 드릴 수가 없고 괜히 서로 힘만 들 수 있어가지고.
그 또 법인 그 회사랑 이런 거를 다 체크를 하신 후에 또 결정이 난 상황이기 때문에 될 것 같은 느낌?
네. 네. 됐었죠. 그래서 개인으로 뭐 오늘 만든 법인으로는 이제 불가능하고 이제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지만 그때도 팀장님 생각해 보면 이제 처음에 200평 가져가시고 그리고 이제 남은 호실을 이제 100평씩 가져가시고 진짜 중간중간 이빨 빠진 것처럼 좀 남아있는 호실들을 조금 작은 평수로 이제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그때는 정말 준비되어 있는 약간 또 분들, 그쵸?
예, 맞아요. 음. 너무 신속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그렇게 막 안 주고 딱딱 잡아야 되는 상황에서는 개인적으로 아무리 정보가 빨라도 저희 같은 사람들도 진행하기가 좀 힘들어요.
뭐 입금할 시간 별로 안 주고. 네, 요즘 요런 때 그런 또 틈새로 내가 원하는 지역, 내가 원래 개인이 갖기가 좀 어렵고, 물론 개인이라기보다는 이제 조금 작은 회사들도 우리가 같이 노력을 해보면 그래도 받아갈 수 있는 좀 기회가 이전보다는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사실 좀 일찍 그래서 법인 사업자 등록증이나 우리가 업종 업태 바꾸는 거 좀 생각보다 복잡하고 세무적인 것도 알아야 되고 정관도 막 바꿔야 되고, 네, 그런 거.
네, 네, 네. 시간 좀 걸렸었죠. 문의를 주시면 받아보고 싶다는 의지만 있으시다 그러면 또 방법이 있으니까요.
네, 저희가 노력을 <laughs> 네.
그거 좀 준비하실 수 있게 저희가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미리 좀 연락을 주셔서 이제 내가 받고 싶어 하는 그 마음이 있다면 같이 노력을 붙들고 해보면 좋겠다.
예. 맞아요. 맞아요.
<laughs> 덕은은 받으실 수 있다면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받아놓으십시오. 예.
예. 사실 요즘 저희도 지산 현장들 다녀왔는데 이렇게 적극적으로 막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참 애매한 부분이 있었지만 덕은은 그래도 확실히 어떤 안전 마진이 있다라는 생각 듭니다.
좀 뜸했었죠, 요즘. 맞아요. 예.
<laughs> 구해줘 지산으로.
한번 다음에는 깨알 물건들, 좀 정말 알짜 물건들, 급매 나온, 그런 물건들.
급매, 요즘 분양권 급매들도 있거든요. 네.
그런 거 중에서도 좋은 호실로 조금 배정받을 수 있는 호실, 그런 거 한번 소개해 모아서 해드려도 재밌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오, 좋겠네요. 근데 덕은 같은 경우에 이제 거의 공사가 이제 끝나가고 있는 리버워크 지금 전매 매물도 있고요. 또 덕은 아이에스동서 8, 90블럭이나 뭐 GL 메트로 이런 매물 있습니다.
그렇죠? 8, 90블럭도 있습니다. 예. 물론 프리미엄이 분명히 존재하는 곳이기 때문에 많이 붙어 있습니다.
많이 붙었죠. <laughs> 예.
네, 신규 분양하는 물건이랑 비교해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입주. 예. 예, 또 입주 희망하시는 분들은 또 입주 시기나 이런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또 맞춰서 들어가실 수 있게끔 저희가 또 원하시는 평수 하겠습니다.
중요하니까. 네, 도와드릴게요. <laughs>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 구해줘.
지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